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장. 창세기 2장 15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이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그 창조된 본래의 모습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섭리에 관한 말씀이에요. 섭리는 하나님께서 보존하시고 인도하심에 관한 이야기를 섭리라고 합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사람을 보존하시기 위해서 또한 그 사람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두기 위해서 어떠한 일을 하시는지 그것에 관한 말씀이에요. 질문 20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질문해요. 창조된 상태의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는 무엇이었는가? 답변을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창조된 상태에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섭리는 그를 낙원에 두고 그것을 가꾸도록 임명하며 그에게 땅의 소산을 먹을 자유를 주고 피조물을 그의 통치하에 두며 그의 도움을 위해 결혼을 제정하고 그로 하여금 자기와 교제할 수 있게 하며 안식일을 제정하였다. 또 한 생명나무를 보증으로 하는 인격적이며 완전하고 영속적인 순종을 조건으로 그와 생명의 언약을 맺고 사망의 형벌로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먹는 것을 금지하였다. 아멘. 이제 우리가 답변을 읽은 것과 같이요. 지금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창조의 본래의 모습, 그러니까 죄가 이 땅에 들어와서 죄로 오염된 그러한 상태를 그 상태 이전의 모습에 관한 것이에요. 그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 어떠한 임무를 주시고 또한 그 사람을 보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셨는지 그것에 관하여 지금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의 세계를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모든 만물을 만드시고 그 다음에 무엇을 사람을 만드셨어요. 이는 이제 사람을 만드시기 전에 사람이 생활할 수 있는, 또한 사람이 또한 살아갈 수 있는 환경, 그 환경을 먼저 조성하셨다라는 것이에요.
이 말씀은 그냥 창조의 이 본래 모습만 보더라도요, 우리는요, 은혜를 받아요. 그 이유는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냥 하나님이 보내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시고 그것에 우리를 보내셔요. 이게 하나님의 섭리의 모습이에요. 창조의 모습을 보면 사람을 만들기 전에 먼저 천지 만물을 만드시고 에덴 동산을 지어요. 지으시고 그곳에 두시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모든 것을 다 예비하셔서 그 사람이 보존되게 그렇게 인도하시죠. 창세기 2장 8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에 두시니라. 먼저 만드시고 두셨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섭리의 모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만나는 환경이요, 그 환경은 그냥 우리를 뚝 떠밀듯이 밀어가지고 우리에게 먹고 살아 그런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완전하게 인도하십니다. 예비하시고 선한 길로 우리를 늘 인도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길을 따라가는 그 길을요, 성경에서는 평탄한 길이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넓은 길이다. 넓은 길은 뭐예요? 피해서 갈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그러한 길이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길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를 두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순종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동일해요. 사람을 만드셔서 에덴 동산에 두셨죠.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제 하나님이 거기다 두시고 모든 창조 세계를 어떻게 해요? 정복하는 것이에요. 다스리는 것이에요. 지키고, 그러니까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이 만든 그 창조의 세계를 이제 보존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키는 것이에요. 다스린다라는 것은 군림이 아니라 지키고 보호하는 개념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하나님이 두셨다는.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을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이제 그 에덴 동산을 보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든 사람을 그곳에 두셔서 보존해 나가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이 창조 만물에 대한 보존과 섭리의 모습이죠. 그러면 사람을 거기다 두시고 사람이 그것을 지키게 하셨어요. 그 환경 속에서 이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그를 이제 보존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대리자로 놓고 그것 모든 만물보다 위에 두시며 그것을 보존케 하셔요. 그것이 사람의 뭐예요? 본래의 모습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창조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창세기 1장 26절에서 28절 말씀 보세요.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이 사람을 당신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시고 대리자로서 이제 만물을 보존해 나가시죠. 그러기 위해서 사람에게 어떻게 복을 주셔요. 복을 명하심으로 그 신분이 늘 하나님의 그 교제 속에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는 것이에요. 그렇게 보존하시고 그리고 돕는 자 하와를 남자에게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가정을 만들어. 근데 그 가정을 만드는 게 창세기 2장 18절 말씀 보세요. 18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자, 보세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다. 사람을 만들었는데 하나님이 혼자 살도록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 그게 보기에 좋지 않다. 하나님이 만드신 창조물이 부족하다라는 말인가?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어떻게 보시기에 좋았어요. 굉장히 심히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에게 창조 만물을 보존케 하셨거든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고 그들을 지키고 보존해야 돼요. 그게 사람이 살아가는 그 모습이에요. 근데 혼자 살아가, 그 일을 혼자 감당하는 게 힘이 들어요. 그것보다 둘이 합력하면 더 좋겠다, 그런 말이에요. 그래서 하와를 뭐 누구를 돕는 자로, 돕는 배필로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함께 더불어 만물을 어떻게 보존하며 그것들을 지키고 유지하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남자와 여자가 하나가 되어서 어떻게 해요? 그 온 우주 만물 에덴 동산을 잘 가꾸고 보존해 나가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이것이 창조의 본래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늘 하나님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한 하나님의 그 다스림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깨닫고 그것대로 따라갔던 것이 창조의 모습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온전히 그들에게 또한 안식일을 제정해서 어떻게 해요? 그들에게 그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도록 했어요. 이 안식이라는 이 표현도 나오는데 창세기 2장 3절 말씀 보세요. 창세기 2장 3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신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여섯째 날까지 모든 창조가 다 마무리가 됐어요. 그리고 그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다. 그러면 여호와 하나님이 안식하셨다는 이 안식이라는 개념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말씀으로 모든 창조물을 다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그 말씀으로 만드시는 게 힘이 들었을까? 그래서 쉬셨다라는 말인가? 그런 말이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는 안식을 평안히 쉬는 걸로만 생각해요. 아닙니다. 안식일은 그런 날이 아니에요. 쉬는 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하셔서 안식하셨다라는 것은요, 그 안식이 무엇이냐면 모든 창조물이 끝이 났다라는 것이에요. 6일째. 그리고 7일째 마무리 짓고 이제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이 친히 창조의 세계에 운행하시면서 다스림이 시작된 것이에요. 이게 안식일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안식일을 제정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7일 동안, 7일간, 6일 동안 열심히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잖아요. 그 영광을 위해 살아가고 하루 하나님이 제정하신 그 하루는요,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다스림의 통치하심 가운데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에요. 이게 안식일이에요. 그 안식 속에 들어갔을 때 우리의 영혼이 어떻게 해요? 채워지는 그러한 모습. 그래서 진정한 안식은 언제예요? 주님이 오시는 그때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그것이 진정한 안식이라요. 왜요? 영혼이 채워지는, 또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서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안식하셨다는 건 모든 창조의 세계가 끝이 나고 이제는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서 온 우주 만물이 이제는 어떻게 해요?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그것이 이제 안식일이에요. 그 안식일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어떻게 해요? 시작되는 그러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림이 시작되고 사람과 교제하고 교통하는 그러한 모습 속에 나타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운행하심을 느끼며 하나님 앞에 서서 온전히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이게 이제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모습이 죄로 인해서 이제 오염이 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향해야 되는 그 모든 종교의 씨앗들이 다른 곳을 향하는 것이에요.
창세기 3장 8절 말씀 보세요. 창세기 3장 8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이게 어떠한 장면이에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은 후의 모습이에요. 그 후에도 동일하게 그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운행하는 것을 보아요. 그리고 소리를 듣죠. 근데 늘 그렇게 정겹고 또한 복된 그 음성이 이제는 어떻게 해요? 두려움의 목소리로 들리는 것이에요. 그게 죄로 오염된 인간의 상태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에 늘 나와서 교통하며 교제하며 살아왔던 그 삶이 이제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그러한 두려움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그런 것이 이제 모습, 창조의 모든 것들이 오염되어 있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이 모습은 무엇을 말하냐면요, 늘 에덴 동산에서 사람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온 우주 만물을 보존하며 살아가고요. 또 그 사람은 늘 하나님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게 복된 삶을 늘 살아가면서 하나님과의 언약 안에서 늘 살아갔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 언약이 무엇이에요? 순종의 언약이었어요. 여러분 17절 말씀 보세요. 17절. 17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에덴 동산을 보존하고 지키고 다스리면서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를 하나님이 지목하죠. 에덴 동산에 있는 중앙에 있는 나무는요, 두 개가 있었어요. 생명나무가 있었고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어요. 근데 모든 것을 다 취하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너희가 먹지 말라는 것이에요. 이거는 약속이에요. 그 약속을 통해서 아담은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그럼 왜 에덴 동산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왜 굳이 만들었는가? 이것은 언약이에요. 언약. 어떤 언약이냐? 순종. 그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한 그 나무를 볼 때마다 자신이 어떠한 신분인지를 명확하게 아담은 새겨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열매를 볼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 약속을 기억하면서 그 약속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 앞에 내가 누구인지를 명확하게 다시금 되새기는 그러한 역할을 한 것이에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인해서 스스로가 어때요? 아담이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한 것이에요.
근데 이 언약이라는 이 표현이요, 고대 근동의 언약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고대 근동은요, 쌍방간에 생명을 걸고 약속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언약을 체결할 때 짐승을 가져와서 둘로 쪼갭니다. 쪼개고요. 그 쪼개서 길을 내고 두 사람이 손을 잡고 걸어가는 것이에요. 그 걸어가는 의미가 만약에 이 언약, 약속을 내가 깨게 되면은 이와 같이 제물과 같이 내가 죽음, 생명을 내놓겠다. 그래서 고대 근동, 그 이스라엘 그 구약에 나오는 모든 언약은요, 생명을 걸고 하는 약속이에요. 지금 하나님과 지금 아담과도 동일해요. 이거는 생명 언약이에요. 생명을 걸고 하나님과 약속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따먹으면 너는 정녕 죽을 거다. 뭐야? 약속이야. 먹지 마라. 하나님 명령하신 거예요. 명령함으로 그 명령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담이에요. 모든 것을 다 주셨지만 아담이 하나님이 아니었다라는 것이. 그러면 하나님과 아담 무슨 관계? 언약 관계에 있는 피조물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대리하는 대리자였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자신의 신분을 명확하게 깨닫고 늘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교제하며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 삶을 하나님이 요구하신 거예요. 그 삶을 통해서 아담은 어떻게 해요? 생명이 보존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있기 때문에 그 언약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어떻게 해요? 받고 살아가. 이것이 아담이 만들어지고 사람이 만들어진 창조의 본래 모습이에요. 근데 죄가 이 땅에 들어오면서 어떻게 해요? 아담의 불순종함으로 언약을 스스로가 파괴한 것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요? 생명을 내놔야죠. 그러면 아담이 죽었어요? 제가 항상 물어봐요. 아담이 죽었어요? 아니죠. 죽지 않았죠. 바로 죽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과의 단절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의 단절이 나타났다는 것은요, 생명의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이에요. 생명이 사라진 것입니다. 그 순간 이제 어떻게 해요? 사망 아래서 우리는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죽음과 함께 육체적인 죽음이 우리에게 이른 것이. 이것이 죄로 인해서 오염되면서 모든 것이 파괴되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 이전에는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아주 존귀하게 만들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존귀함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화목하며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의 그 명령에 따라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러한 삶이 복된 삶인 것이에요. 복되게 하셨다. 그리고 그에게 명령하잖아요.
이 모든 것이 죄로 인해서 오염되고 다 사라지고 상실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이 땅에 오셔서 이 모든 것들을 회복하시기 위해서 새롭게 우리를 어떻게 해요? 재창조하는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죽음이에요. 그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뿌림을 통해서 우리가 깨끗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이 어떻게 해요? 이제 다시 한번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그래서 새로워진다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에요. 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새롭게 재창조하신, 그래서 다시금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세우는 것이에요. 그래서 구원받은 백성들은요, 창조의 본래 모습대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보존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우리를 붙드시고 어떻게 해요? 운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을 부어주신 거예요. 그냥 단순히 성령을 보내주고 또한 그 성령을 통해서 그냥 내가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렇게 살아가라는 게 아니라 우리를 보존하는 거예요. 보존. 뭐야? 영원한 생명, 생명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신. 그래서 성령 하나님을 어떻게 표현해요? 보혜사. 보혜사가 무슨 의미예요? 돕는 자. 우리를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보내주신 분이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우리를 도우시고 보존하시는 것이에요. 이게 섭리예요. 보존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해요? 견인해서 끌고 가는 인도하심이에요. 그 인도하심이 어떻게 주님이 오시는 날 완성이 되어 우리가 거룩한 부활의 몸으로 부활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원래 창조의 본래 모습이 완전히 회복되는 그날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8장 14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렇게 표현해요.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무엇을 의미해요? 하나님의 딸이라고도 해도 되잖아요. 그 당시에 상속권이 있는 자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상속을 받는 자들을 아들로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은 하늘의 상속자다, 상속권자다. 더 나아가서는 사도 바울은 이렇게 표현해요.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표현해요. 이것은 우리들의 삶에 우리들의 신분이 다시금 회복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이제 섭리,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 왜 우리를 어떻게 부르셨는지, 그것은 창조의 본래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답을 얻을 수가 있어요. 창조의 본래 모습은요, 하나님과 함께 교통하며 교제하고요, 그 안에서 복되게 살아가요. 그럼 복되게 살아가는 것이 어떠한 모습인가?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창조 만물의 그 모든 피조 세계를 다스리는 것이에요. 보존하고 함께 지켜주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약속을 붙잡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의 삶의 모습과 똑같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님이 만드신 모습이에요. 그 사람의 그 삶의 모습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우리를 옮기셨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리함으로 우리가 어떻게 해요? 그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요. 그 영원한 생명을 하나님께서 보존하시기 위해서 성령을 부어주신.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를 그냥 기계적으로 미시는 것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우리의 모든 삶을 다 지배하시면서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환경을 다 합력해서 선하게 인도하신다라는, 이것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떠한 환경을 만나든지 어떤 환경에 있을지라도요, 우리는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 예비하신 곳에 우리를 보내셨기 때문에. 그곳이 광야 같을지라도요, 광야같이 험준한 그런 계곡일지라도요, 하나님이 그곳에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를 그 길로 인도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두려움 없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럴 때 하나님이 그 환경을 완전히 어떻게 조성하시는 것이. 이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에요. 그렇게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하신 것이에요. 단순히 구원은요, 여러분, 그냥 죄 용서함이 구원이 아니에요. 신분이 바뀐 거예요. 그리고 삶의 기준과 가치가 바뀐 것이에요. 완전히 달라진 삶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주셨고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살아가도록 하신 거예요. 단순히 죄 씻음의 그런 구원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이에요. 영원한 생명 가운데 하나님 안에서 복되게 살아가도록 창조의 본래 모습으로 회복시키고 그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이 사실을 우리가 늘 마음에 새기시고, 정말 여러분, 정말 내가 주님의 자녀라는 그러한 정말 당당함이 있어야 돼. 어디를 가든지. 정말 내 지갑에는 뭐 단돈 1,000원짜리가 없더라도 정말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정말 그 확신을 가지고 당당하게 살아가야 돼요. 당당하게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볼 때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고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나 또한 두려워하게 되는 것이에요. 내가 무엇이 잘나서 또 내가 무슨 힘이 있어서 세상 가운데 당당하게 나가서 이길 수 있겠어요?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전능하시대. 그래서 우리를 돕는 자를 보내주셔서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늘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는지 여러분 좀 자긍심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도가 어떠한 신분인지, 하나님의 나라의 시민권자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깨달으시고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은혜를 찾고 바라보시고 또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만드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복되게 살아가도록 만든 저희들의 모습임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죄된 모습으로 그 모든 것들을 누리지 못하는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들입니다. 하나님, 정말 구원의 그 은혜가 무엇인지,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르신 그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깨닫고 세상 가운데 나가 당당하게 믿음으로 설 수 있는 저희 모습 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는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 모든 심령들이 되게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